입니다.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brawler는 파이퍼인데요. 파이퍼는 원거리 저격수 역할을 합니다. 저격수 역할을 하는데요. 샤프슈터 영웅입니다. 이걸로 1대 2대 3대 3 가보겠습니다. 고! 불어버리네요. 듀오슈다. 듀얼하네. 괜찮습니다. 듀얼 먼저 하는 게 제가 제 품이거든요.
야, 나 녹음할 건데? 나갈래? 너 방에서 해.
자, 오늘 이번엔 N밴드가 클럽으로 바뀌었습니다. 그래서 ANG 클럽의 브롤 연우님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오케이. 오케이. 제가 내 거 먹어? 아우. 오. 오. 무리하면 안 돼요. 무리하다가 까불다가 죽습니다. 무리하면 안 돼요. 아, 저 그대로 물이 따라오네. 아니네요. 불 따라가네요. 아, 대리구나. 대리. 오, 일로 와라, 일로 와라, 일로 와라. 괜찮습니다.
근데 녹음 안 되면
브롤연우님이 제가 싸우는 동안에 빠지는 바람에 띠로리리 띠로리리. 아, 아깝습니다. 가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고!
아니, 나 녹음한다니까?
어쩌라고. 이번에는 ANG 클럽의 젤님과 한번 해보겠습니다. 원거리 타입이네요, 둘 다. 셸리, 브로.
뭐 좀 소리.
자, 여기 대리주 궁극기 쓰려고 대기 중입니다. 오케이.
아니, 나 이거 오늘 올려야 된단 말이야.
그래서 아, 오늘 되게 사악하네요, 파이퍼. 아, 파이퍼가 로봇이라 그런지 사악하네요, 되게. 아, 7개였네? 나 5개인 줄 알았는데. 일로 와서 파이퍼 없애고 일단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. 아, 진이랑 남았네요.
아니,
옷이 데미지가 많아가지고, 아, 체력이 많아. 오,
오늘
아, 오, 저거 뭔가 위험해. 요. 오케이! 뭐야?
아이고,
끝이 아니야? 아, 저기 8개 또 있네.
더 잘라야겠다고.
와, 18개는 진짜 처음 먹어보는데. 아, 저거.
안 되겠다.
저 녀석,
나 이거 가지고 안 되지.
오케이, 오케이. 오, 오,
그래, 민사 아이고 말이 맞아. 내가 회원을 시켜서 키우면서 2만 원을 먹겠다.
안 돼! 아, 이거 아깝네.
신부다.
아, 아깝습니다.
안 된다.
자, 이번에는, 자, 오늘 제가 셸리 한번 보여드려야 되나. 어쨌든 파이퍼 소개드리니까 한 판 더 가도록 하겠습니다. 1등 할 때까지는 전 무조건 끊지 않고요. 그래가지고 계속 해야 됩니다. 자, 이번에 ANG 클럽의 장민재님과 한 판을 할 건데요.
집 가면 민사.
장민재님이 잘하시나 모르겠는데.
이거
오, 신기하게도. 근데 신기하게도.
이거 문제도 많았나봐요.
오케이. 아, 잘 못하시네요. 초보이신가봐요. 아, 근데 대리를 뽑으셨네요.
야, 너 구독자 또 늘더라?
대리도, 어?
8명?
뭐라고?
한 명 더 줄었던데, 너 구독자?
괜찮아? 정민, 근데 대리 뽑은 것도 되게 좋은, 되게 훌륭한 거예요.
아, 네, 그
되게 훌륭하기 때문에.
짜증나.
에? 아, 저기 7개네요. 오케이.
아, 이게 레이저라고 보이스.
한 대 잘랐습니다. 아, 저기. 위험한데.
아, 신부님 언제부터 있으셨어요?
지금 셸리 초근접이죠?
신부님이 이렇게 오랜만에 오실 줄이야. 오늘 처음 알았네요.
붙으면 안 돼요. 근접 캐릭 같은 붙으면 안 됩니다.
아니요, 전 멋지지 않았고요.
자, 일로 와서 저쪽 원거리전 한번 뜨겠습니다.
신부님이 집착하세요. 정말 심이 떨어져요. 중국 신부님 아직도 신부님이세요? 저희도 지금 처음인데 신부 때문에 정말
몇 데미지 들어가지? 오! 자, 계란말이님이 잘하시나봐요.
신부님 100만 원이면 100만 원 때문에 신부도
예, 잘하시네요.
뭐야. 뭐야. 아, 13명!
아,
열쇠.
좀 지금 이 정도면 뭐야?
열쇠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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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
지금 10만 원 10만 원
아, 너무 잘하시는데요, 저 팀이? 그러면 오늘 프랭크까지 보여드릴까요? 프랭크?
3만 원 3시간 100만 원 있는데 100만 원
네, 프랭크까지 보여드릴게요. 프랭크가 스타 파워는 없어가지고, 어우, 괜찮습니다.
10만 원
스타 파워는 없어가지고 좀 그럴 수도 있는데, 자, 이번에 ANG 클럽의 김민건님과 한번 해보겠습니다.
지금까지 그 정도 그런
잘하시나 모르겠네요.
내가 자기 저한테 말하거든. 이거 하나만 말해도
아, 이거 느려가지고,
이것 좀 잘해요.
저기 초근접들. 초근접?
말하고 지부대.
저 티밍 좋아하거든요?
너무 더러운
아우, 아우, 아우! 뭐하세요, 뭐하세요, 뭐하세요? 레온이 있네요? 오! 쏘세요, 쏘세요. 레온이 콜트랑 팀이네요. 희한하게. 갖고. 오! 갖고. 15개면 1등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부시 체크.
야, 나 영상 올려야 되는데.
부시 체크.
제발.
나 하고 있진
아니, 영상 그만 찍어.
아니, 왜? 누나가 영상 찍으라면서.
아, 올리기만 하라고 했지.
이겼습니다.
너 올린 거 올리지 않고 영상만 찍으면 하는 거잖아.
아니, 왜 나 싫어. 영상 찍을 거야. 1등 할 거예요. 브롤볼 가보겠습니다. 아, 자. 자자자자자자. 너무 아픈데요, 저. 프랭크 랭크 높은가 봐요. 엄청 아파요. 안 돼? 오. 일단 살고요. 일단 살아, 일단. 아! 자. 아, 공격하는 소리가 안 들리네요.
아, 한 골은 넣어야 되거든요, 근데. 오, 이때 피! 아! 아, 안 되는데. 이러면 안 되는데. 공이 느려가지고 다행입니다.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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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
아?
몇이야? 아, 아깝습니다. 자, 오늘 프랭크는 못 보여드렸지만 많이, 어쨌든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자, 구독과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, 제가 윤리 염소도 손통 좀 많이 드려주세요. 그럼 빠이빠이.